안녕하세요. 네, 인천경제자유구역청에서 기업지원센터를 열었다고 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인천경제자유구역청 기업지원센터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인천경제자유구역청에서 기업지원센터를 열었다고 하는데요. 기업지원센터가 어떤 곳인지 설명 부탁드립니다.
인천경제자유구역에 입주해 있는 기업, 대학, 연구소 등을 서로 이어주는 역할을 하는 곳입니다. 센터 안에서 자유롭게 교류하고 소통하면서 시너지 효과를 얻을 수 있도록 지원해주는 곳이라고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들어보니까 입주한 기업 그리고 기관들이 함께 협력하다 보면 더 성장하고 발전할 수 있을 거란 생각이 드는데요. 기업들이 기업지원센터를 어떻게 이용하면 될까요?
센터는 입주 기업, 기관들이 자유롭게 이용하실 수 있는 열린 공간입니다. 센터 안에서 이루어지는 다양한 행사에 참여하셔서 정기적인 교류를 하실 수 있고 자체 회의나 행사를 이곳에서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화상회의 시스템을 활용하신다면 언택트 시대 소통도 문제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기업들이 활동을 하다 보면 애로사항도 생기고 또 도움을 주셔야 할 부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요. 정확하게 어떤 도움을 주고 계신가요?
이미 입주해 있는 기업들은 경영상담이나 기업 애로상담을 통해서 도와드리고 있고요. 또 인천경제자유구역 투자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분야별 피엠을 통해서 전문 상담을 받으실 수도 있고 또 각종 기업 지원 정보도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센터 내 공간들을 보면 기업들이 정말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는 시설과 장비들이 갖춰져 있는데요. 그럼 살짝 들여다보겠습니다.
와, 정말 센터 내에서 하루 종일 업무를 해도 부족함 하나 없이 잘 갖춰진 시설이네요. IFEZ 기업지원센터. 정말 기업들을 위해서 많은 지원을 하는 곳이군요. IFEZ 기업지원센터가 기업, 기관, 대학, 연구소 등 입주기관들의 소통을 이끌어내고 또 상생협력을 통해 동반 성장할 수 있도록 기업들이 많이 찾아오는 사랑방 역할을 하도록 기대해 보겠습니다. IFEZ 기업지원센터 파이팅!
파이팅!